계세요? 사장님.
니슈.
아, 저 이번에 귀농 유튜버인데요.
니슈.
여기가
농사 그 만만한 거 아니요. 힘 좀 쓰는겨?
뭐 식혜만 주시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깨! 야, 나 땀 봐라.
아니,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요?
야, 역시 이렇게 더운 날에는 밖에서 바베큐에
어랑 땀이 한 마리가. 어, 나 진짜 어지러워. 왜 이러지? 응급상황 발생. 야, 너 나 있을 때 주고 그러면 안 돼. 그럼 내가 용의자가 되잖아. 여기 씨씨티비 있어?
So nice. 진짜 뽀글이다. 어. 자, 오늘 저희 아버지 밭에 다시 한번 왔습니다.
오케이.
네.
와, 여기 진짜 완전 완전 초록초록이다.
그때 봤을 때랑 좀 느낌이 달라졌죠?
많이 다르고요. 그리고 지금 딱 비주얼 진짜 그 청년 농부 같아요.
청년 농부여유. 그 당신 비주얼은 크로스핏 선수세요?
저는 그 요즘에 시골,
팔토시에 의미가 있어요, 이렇게.
아니 아버님 입자라고. 원래는 저희가 좀 더 바쁠 때 와서 아버님 농사일을 도와드리려고 했어. 근데 그때 김사기 다쳐가지고 못 왔죠.
그쵸.
그때 오늘 뭐 또 이제 밭에 보면은 지금 새록새록한 것들이 많아요. 오늘은 저희가 도와드린 못하고 다 따먹으면 됩니다. <laughs> 아시죠?
밭 소개 좀 해드릴까?
그다.
일로 오슈, 냉큼 오슈. <laughs> 자, 요거는 밤나무여요. 근데 이건 우리 게 아니에요. 밖에서 오는데 이쪽으로 오잖아요.
이거 떨어지면 우리 거예요?
그렇죠.
아, 그래요?
그냥 먹는 거요.
와, 쩐다. 어,
아빠, 이게 뭐지? 들깨, 들깨. 이게 고구마, 고구마, <laughs> 고구마, 고구마.
죄송합니다. 아는 게 없잖아요.
이거 언제 캐요? 시월 말? 그때 비워두세요.
와, 근데 엄청났어요. 역시. 왔는데 도와드릴 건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우리가 아버님이 열심히 키워놓은 농작물을 이제 저희가 야금야금 하면서 고기 먹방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풀 좀 뽑으래.
어, 갑시다. 일단 일을 해야 또 배가 고프거든요.
이게 둔턱을 만들어 놓은 거 아닌가, 아빠?
아, 섞어야겠다 이렇게.
아니, 속 같다니까.
아, 섞었어?
속 같, 속 같잖아.
야, 그럼 팔려면 삽 있어야지. 이걸 어떻게?
아니, 아빠가 요걸로 이렇게 요래 요래 하래.
어떻게 하고 이거?
이렇게 만들라고.
이게 너무 많잖아.
어, 잠깐만, 나 어지러워. <laughs> 잠깐만.
죄송한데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야, 나 땀 봐라.
아니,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요? 아, 눈이 못 뜨겠어. 자, 잘 봐.
아니, 나봐, 나도 땀 지금. 와.
야, 잡초는, 야, 너 시멘트에서 자랐지?
아니, 풀 또 골라.
난 이 새끼야, 인마. 나 어릴 때부터 우리 학교 교과가 뭔지 알아요?
팔공산 돌미다리.
근데 그거랑 되게 비슷한데?
<laughs> 교가 대부분 비슷해.
그 음을 어떻게 알아?
<laughs> 다 비슷해.
와, 소름 돋았어.
아, 잡초 그만 뜯어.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이제 우리 먹을 거 따자고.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오세요, 일로.
참 드세요. 그냥 따면 돼요?
인간극장이다.
제가 처음에 시골 온 계기는 사실 그때 코인 열풍이 있어가지고 그때 잘 안 됐죠.
야, 그런 걸 누가 따냐?
이게 맛있어.
좀 이런 거 따, 큰 거.
이게 맛있어.
아, 또 지 같은 것만 따네.
어머! 미친놈인가? 야, 이거 하나만 따자.
어지러워.
이거.
이거는 아마 풋고추나 오이고추 둘 중 하나예요.
이거, 이거 하나만 따. 와, 이게 봐봐.
야, 너는 너는 이거 먹어. 이거 먹어라. <laughs> 빨간 맛 궁금해 허니.
야, 이거 설탕 살짝 쳐가지고 먹으면 맛있겠다. 이쪽, 이쪽도. 와, 이런 거 시뻘겋다.
맛있겠다. 와, 됐어 됐어. 방, 저 많이 안 먹어요.
됐어, 됐어. 오케이.
야, 가지가 와. 이야, 야,
오, 보여줘.
야, 이거는 이건 누구 걸까?
오, 야, 이게 진짜 자연 아니냐?
와, 왕국이다 왕국.
지금 따서 지금 먹는 삼시세끼.
와, 개맛있겠다. 야,
어, 어, 잠깐만. 어우.
어지러? 잠깐만요.
어, 나 진짜 어지러워. 왜 이러지?
응급상황 발생. 새끼 뭐야?
야, 땀 나는 거 좀 찍어봐. 뭐야? 땀 나는 거? 와, 나 지금 어, 비절기가.
야, 너 자네 들어가.
오, 야, 왜 이러냐?
그렇게 어지러? 나, 너 안에 들어가 있어.
어, 상추 좀 따고 잠깐만 쉬자.
아니 여러분, 이게 마이입니까? 빵구입니까? 똥빵구입니까? 지금 뭔지 뭐, 뭐 오늘 많이 덥긴 한데 그렇다고 뭐 삼십 도가 돼. 야, 너 나 있을 때 죽으면 안 돼. 그럼 내가 용의자가 되잖아. 여기 씨씨티비 있어? 야, 근데 이거 꺾는 거야? 뽑는 거야? 어? 꺾어야 돼? 뽑아야 돼? 아, 아니야? 아, 뽑는 건 줄. 저 씻으러 갈게요. 내가 혼자 씻게. 앉아서 노가리 다 까세요. 옆에 앉아가지고. 야, 죽을 거면 씨씨티비 있는 거 죽어. 이거 너무 갑작스러운 상황에 경건파? 당황했습니다.
뽀득뽀득 씻어야 돼.
아, 알겠어요. 죄송하네. 운동이나 하세요, 가서. 동원아, 빨리 밥 먹자. 어?
누가 삼십이 도에 바베큐를 먹냐, 밖에서.
근데 삼십이 도면 사실 그렇게 더운 건 아니지 않나? 보통 여름이면 항상 삼십이 도 아니야? 한 삼십사 도, 삼십오 도 돼야지 진짜 더운 거고.
어, 역시 역시 대구.
개맛있겠다. 이거 진짜 개맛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색깔 봐. 와.
저 우대갈비에 시즈닝이나 하세요. 저희가 예전에 그 참사 기억나시죠? 다 태워 먹었던.
나죠?
그때 너무 불이 셌어.
삼겹살 오 초 동, 오 초 동안만 먹을 수 있었다. 그 이후는 다 탔다.
거의 불가마 삼겹살 정도였어요. 그래서 오늘은 천천히 숯을 만들어 놓고 할 겁니다. 그리고 김치 안 구울 겁니다.
그때의 그 실패 오늘 극복할 수 있습니까, 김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우대갈비 처음 먹어본다.
아니 예전에 우대갈비 한창 유행해가지고 또 그때 바로 먹으면 저희답지 않잖아요. 저희가 얼마 전에 파이브 가이즈 일주일 만에 영상 올렸거든요.
뭐라 하더라 사람들이.
지금 사람들이 초심 잃었다고 해가지고 사실 오늘 저희 초심 찾기 먹방입니다.
와.
우대갈비 한 삼 년 됐을 거예요.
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시원하게.
야, 농산일은 막걸리지.
달랑무 하나에 달랑무 하나. 난 올, 이거 달랑무.
달랑무가 뭐야? 어, 이거 달랑문화야?
총각김치 달랑무.
알타리.
어, 알타리 이거.
아, 표준어가 뭐야?
몰라?
아무도 몰라?
어.
와, 미쳤다리.
와, 개맛있겠다.
그 몽탄이 직불에다가 하는 거잖아, 우대갈비. 오, 야, 이거 안 돼.
야, 개맛있겠다.
또, 또, 또 이러면 안 돼. 와.
몽탄이 저희 집 근처에 있잖아요.
갈 엄두가 안 나지, 이거.
아니, 오늘 아침에 보니까 줄 안 서 있더라.
어? 왜?
물론 그 열지도 않았더라.
이거 한번 드셔.
청양고추 유기농. 아, 와, 한가나 뭐?
진짜? 매워? 엄청 매워?
보라야?
아, 진짜? 아!
애매워. 아, <laughs> 연기 자연스러웠지?
와, 딱 적당하게 익었어. 와, 이거 미쳤다.
Look at this man. 사건. 호랑나비 한 마리가. 와,
와, 완전 제대로 익었어.
맛있겠지? 붙겠지? 야, 이거
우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우와, 깍둑!
그냥 손으로 할게요. 손 씻었어요?
안 씻었잖아요. <laughs> 깍둑 등심.
씻었어. 아침에 씻었어. 아침에 씻고.
이거는 소금이야. 어때?
호랑나비 <laughs> 나라라.
왜, 왜, 왜 호랑나비지?
그냥 기분이 좋아. 야, 맛있게.
저기요, 우리 아버지가 허브맛 솔트 통에 설탕을 넣으세요?
뭐야? 아, 그러네?
뭐 설탕인데요? 난 고기가 왜 이렇게 단가 했어?
맛있는데?
음, 맛있어. 아, 너무 맛있는데요?
너 아까 쓰러졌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치?
와, 진짜 맛있어.
이거 못 먹고 죽었다고 생각해봐. 고기는 진리예요. 아버님 근데 페이크 쩐다.
<laughs> 써놓지도 않고.
역시 유튜브, 유튜브가 아시죠?
쌈 한번 싸 먹어볼까?
쌈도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먹고 싶으면 가서 또 따오면 됩니다.
어, 모자르면 더 따오시면 됩니다.
아니, 삼겹살이 맛있어?
청양고추.
왜 이렇게 맛있어?
아, 오늘 게 훨씬 맛있지. 오늘은 그리고 잘 굽고 있잖아.
맞아.
어, 그 나선웅님 아시죠? 네, 온도. 아, 나. 아, 난 이렇게 피, 핏물 줄줄 떨어지는 게 딱 좋아.
고기 먹을 줄 아네.
음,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지금 먹어야 돼. 범, 범. 이거 파 먹어, 파.
어, 왜 고기 먹을 건데?
아, 고기랑 같이 먹어봐. 기가 막힐게요.
어, 뜨거워. 어, 어, 개 뜨거. 야.
파랑 같이 해가지고.
아, 숟가락으로 먹을게요.
기가 막히다.
다음 큰 공사 언제야? 내가 도와드려야 돼.
다음 큰 공사는 고추 따는 게 좀 그죠.
이제.
다음 달?
그냥 도와드릴게요. 아버지.
와, 덥긴 더럽게 덥네.
덥지만 땀을 흘릴 각오라면 안 더워요. 사실 우리가 왜 더운 게 싫은지 알아요? 땀은 안 흘리려고 각오를 했는데 땀이 흘리니까 열받는 거야. 운동할 때 땀 난다고 하나요? 아, 운동을 안 하는구나.
이거 하나다. 음,
되게 민감한 문제인 거 알아요? 피자 한 조각 들었는데 커팅 덜 돼가지고 남의 토핑 먹은 그 꼬라지예요.
음, 많잖아요.
너 왜 이렇게 요즘 식단 버려?
저는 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뼈 뜨거운데 빼놨다 먹어야 돼.
조금 빼놓은 거? 음, 맛있어?
다 익은 게요?
아, 안 익었어.
안 익은 게 맛있어.
너무 딱딱해. 음.
딱딱해, 딱딱해. 앉아서 힘들다고 막 쓰러졌잖아. 아니, 처음에는 그냥 어지럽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워낙 이제 뭐 운동 안 하는 사람들 앉았다 일어나고 하면 괜히 그러고 나도 그러니까.
카메라 앞에서 일부러 그런 모습을 뽑는 줄 알았어. 근데 그냥 세 번, 네 번 반복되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제 아, 저 새끼 했던 말 계속 하는 거야 했는데 갑자기 논밭에 털썩 주저앉아 버리더라고.
아유, 근데 쓰러진 건 아니고요. 쓰러진 게 아니라 쓰러질 것 같아서 앉은 겁니다. 좀 달라요. 자기 의지로 앉은 거예요.
근데 난 정말 나쁜 놈이야. 얘가 만약에 죽더라도 나와 관계가 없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고프로로 다 찍고 있어.
자, 개쓰레기, 자, 개쓰레기. 그리고 말도 계속 야, 너 씨, 나랑 있을 때 죽지 마. 몇 번을 얘기하더라고.
아, 아버님이라도 계셨으면 증인이라 있지구만.
아, 슬슬 배부르다.
라면도 스프를 구워 먹으면 되는 거야.
라면에 이 뼈들을 넣어. 라면을 끓여 먹을 거죠?
그럼 부셔 먹을 거예요? 부셔 부셔요? 야, 감자 먹어볼까? 감자, 감자!
음, 맛있어?
와, 엄청 고무신 맛이야.
다 익었어? 감자, 감자.
뭐하니?
그거 아니야. <laughs> 떼홍당 감자.
라면 타임!
야, 역시 이렇게 더운 날에는 밖에서 바베큐에 청양고추 송송 쓸어서 오징어 짬뽕이지.
이런 날 집에 있어도 돼. 에어컨 틀고 있어도 돼. 근데 그러면 사람이 약해져. 진짜
그래서 내가 요즘 에어컨만 쓰고 집에만 있어서 약해졌나 봐.
약해져.
우리 선조들은 밖에서 이렇게 하시면서 건강했다고.
선조가 뭐야? 우리 엄마 아빠까지만 해도 에어컨이 집에 없었어. 있어도 에어컨 틀잖아? 그 누구야? 멀리 시집간 딸 뭐 집에 왔거나 뭐 아들 왔거나 자식도 올 때 트는 거야.
우리도 없다가 우리 큰 누나 결혼하고 샀어.
그래.
삼십 몇 년 동안 없었어요, 에어컨.
부모님이 또 이런다. 난 에어컨 바람이 싫어.
우대갈비라면. 맛만 봐, 맛만 봐.
진짜 뽀글이같이 익었다.
음! 음! 진짜 뽀글이다. 야, 근데 칼칼하니 좋다.
맛이 오묘한데 바지락 칼국수 맛 나는데? 깊은 맛이 나.
입맛이 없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돌아왔어.
뭐 뒷정리할 때 앉아있어.
이거 근데 어떻게 치우냐?
야, 새우탕 맛이 난다.
그지? 오짬 맛은 아니야.
오짬을 끓였는데 새우탕 맛이 나면 좋은 거야. 그렇게 하면 그냥 새우탕을 끓이면 되잖아.
오짬이 또, 오짬이 또 비싸지 않아? 손해네. 근데 여기 밥 비비면 기가 막히긴 하겠다.
하나 먹을래?
어떻게 말아?
하나 말자.
그치? 이건 근데 말아야 되는 국물이야. 오호, 밥이 왔어요.
자, 밥이
바비 브라운. 야호, 야호, 야호.
뜨거워 보인다.
야, so nice. 이것이 K 디저트.
아, 개 뜨겁네. 나는 라면에 밥 말면 이렇게 국물 없이 자작한 게 좋아.
맛이 좋은걸요? 아, 말길 잘했다. 아, 야, 먹다가 쓰러지겠다.
난 죽어도 소원이 없다. 아, 원래는 아버님 일 도와드리려고 왔는데 오늘 또 그냥 농작물만 또 축내고 가네. 아버님 죄송해서. 다음에 언제 한다고? 가을에?
아마 아빠가 고추 따러 오라는 것 같았는데?
고추? 고추밖에 안 되잖아. 다음에 그때 고추 따러 한번 올게요.
저건 아직 안 자란 거야.
그때 뭐 먹을까?
어?
그때는 그 치킨 먹을까? 어, 어, 어. 근데 습관 있지?
있어 있어.
와, 죽인다. 야.
어. 아니 반대로 이쪽으로 봐야지. 이쪽으로 봐야지.
어.
하나 둘.